당신의 뇌는 이미 피로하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자신도 모르게 반복하는 습관 속에서 자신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 정도는 괜찮겠지, 스트레스 푸는 거지 뭐, 다들 하는 건데 라는 생각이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금 일주일에 3번 이상 포르노를 보시는 분, 인스타그램에서 이성의 자극적인 사진을 습관처럼 스크롤하시는 분, 틱톡, 쇼츠 등에서 춤추는 여성들의 영상에 자주 머무르게 되시는 분이라면 이 내용은 그 어떤 자기계발서보다 훨씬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자위나 포르노가 나쁘다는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왜 그것들이 뇌에 해롭고 일상생활, 더 나아가 연애와 인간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으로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 도파민 중독. 지금 당신 뇌는 너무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파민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도파민을 쾌락 호르몬 혹은 행복 호르몬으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 도파민은 보다 정확히 말하면 기대감의 호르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이걸 하면 뭔가 좋을 것 같아라고 기대하게 만들고 그 기대가 실제로 성취되지 않더라도 그 과정 자체에서 뇌는 활발하게 도파민을 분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게임을 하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아이템을 얻기 위해 랜덤 박스를 열 때 그 무작위성 자체가 너무 짜릿하죠. 뭐가 나올까? 이번엔 좋은 게 나오겠지. 이런 기대감이 뇌를 자극합니다. 그런데 이런 뇌의 회로는 도박이나 중독성 있는 콘텐츠와도 매우 유사하게 작동합니다. 실제로 실험에서도 쥐에게 쾌감을 주는 약물을 확정적으로 줄 때보다 무작위로 줬을 때 오히려 쥐가 레버를 미친 듯이 눌렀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기대감은 강력한 중독의 뿌리입니다. 이 자극적인 콘텐츠가 뇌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이제 이 도파민의 원리를 SNS나 포르노, 자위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여성 사진을 스크롤할 때, 틱톡에서 짧고 자극적인 영상들을 끊임없이 넘길 때 우리는 바로 그 기대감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포르노는 더 심각합니다. 영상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자극적인 게 있을 것 같아서 이건 별로야, 다른 걸 찾아보자. 계속해서 새로운 영상을 찾게 됩니다. 결국 한두 시간이 지나서야 자위를 마무리하고 허탈감과 현타가 밀려오죠. 이걸 왜 봤지? 시간만 날렸네 하는 그 감정 익숙하시죠? 이런 습관이 무서운 이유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높은 도파민을 뽑아 쓰다 보면 우리 뇌는 더 이상 평범한 자극에 만족하지 못하게 된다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문제는 자위를 하느냐 마느냐가 아닙니다. 그보다 중요한 건 그로 인해 당신의 뇌가 가짜 기대감에 길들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인간관계, 연애, 소통은 이런 자극적인 영상처럼 즉각적인 쾌락이나 반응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확실하고 노력해야 하고 기다려야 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자극에 익숙해진 뇌는 이런 진짜 관계를 지루하고 피곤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연애가 점점 어려워지고 여자와 대화 자체가 부담스럽고 결국 현실에서 도망치듯 다시 영상으로, SNS로, 포르노로 도망가게 됩니다. 이 악순환을 끊지 않으면 당신은 연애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점점 무기력해지고 도전정신과 자기개발 의지마저 잃게 됩니다. 자위와 포르노가 단순한 나쁜 습관이 아니라는 걸 이해하셨나요? 이건 뇌의 구조와 작동 방식, 그리고 남성성의 문제입니다. 뇌는 계속해서 자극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자극을 진짜 관계에서, 진짜 인생에서 얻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연애에 진심이라면 진짜 여자를 만나고 대화를 나누고 그 과정에서 설렘을 느끼고 싶다면 이제는 가짜 자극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1장 도파민 중독은 왜 자꾸 더 많은 자극을 원하게 되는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짧은 영상 한 편으로 만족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영상 두세 개는 봐야 뭔가 시원하고 기분이 풀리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은 적 말입니다. 예전엔 그냥 자위 한 번이면 충분했는데 이제는 더 자극적인 영상, 좀 더 내 취향인 영상, 더 자극적인 분위기가 아니면 아예 만족이 안 되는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도파민 중독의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도파민은 늘 더 강한 자극을 요구하는 호르몬입니다. 1. 도파민은 쓸수록 무뎌지는 연료입니다. 도파민은 기대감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문제는 이 도파민이 한번 분비되고 나면 같은 자극으로는 예전만큼의 쾌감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뇌는 일정량 이상의 자극이 들어오면 그 자극을 비정상적인 수준으로 인식해서 다음번에는 같은 자극에도 도파민을 덜 분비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처음 야동을 봤을 땐 단순한 영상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자극이 됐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자극적인 영상, 더 다양한 장르, 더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반복되다 보면 이제는 그냥 영상으로는 아무 느낌도 들지 않고 심지어 자위를 하면서도 무감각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 상태를 흔히 도파민 내성 상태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도파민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뇌가 자극에 지쳐버린 상태입니다. 이 자극의 벽이 높아지는 원리, 뇌는 항상 균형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도파민이 과하게 분비되면 그 자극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보호 기제를 작동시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더 큰 자극이 없으면 예전 같은 쾌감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커피를 처음 마실 때는 반 컵으로도 각성 효과가 있었는데 이제는 하루에 3잔, 4잔씩 마셔야 겨우 정신이 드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포르노, SNS, 쇼츠 영상, 이 모든 것이 무작위성과 빠른 변화, 그리고 즉각적인 보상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만 뇌는 더 짜릿한, 더 색다른 자극을 찾아 떠돌게 되고 결국은 현실에서의 평범한 즐거움에는 만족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3. 현실이 시시하게 느껴지기 시작할 때 도파민 중독이 무서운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뇌가 자극에 너무 익숙해져 버리면 일상적인 즐거움, 예를 들어 친구와의 대화, 산책, 음악 감상 같은 것들이 너무도 지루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뭔가를 하고 싶다는 의욕 자체가 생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뇌가 그 정도 자극으론 도파민 안 나와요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기력해지고 쉽게 피로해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는 연애는커녕 대화 중에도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게 되고 상대방에게 집중이 되지 않고 결국 진짜 사랑과의 관계에서 오는 감정에 반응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현실에서 느낄 수 있는 보상은 대부분 즉각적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연애를 시작한다고 해도 첫 대화부터 설레는 건 아니고 호감이 쌓이고 같이 시간 보내고 서로를 알아가야 비로소 진짜 감정이 생겨납니다. 하지만 도파민 중독에 빠진 뇌는 이 느린 보상 구조에 인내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여자 만나는 거 피곤해, 차라리 혼자가 편해 같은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도파민의 기준점을 낮춰야 회복됩니다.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은 자극의 기준점을 다시 낮추는 것입니다. 더 자극적인 것을 찾지 않고 당장의 기대감을 참아내며 현실의 피드백을 기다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 훈련은 어렵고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 훈련을 통해 당신은 여자와 제대로 된 연애를 할 수 있는 뇌 구조를 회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연애는 즉각적인 자극이 아니라 깊은 감정과 연결로 얻는 보상입니다. 그걸 느끼고 싶으시다면 이제 더 이상의 자극은 멈추셔야 합니다. 2장 왜 우리는 딱 하나만 더 하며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는가? 이 영상 하나만 보고 잘 거야. 이 사진만 보고 끄자. 이번 영상은 진짜 마지막이다. 이렇게 다짐해놓고 결국 한두 시간씩 아니면 그 이상을 쏟아본 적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의지력이 약해서 생긴 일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근본적이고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도파민의 기대 루프입니다. 1. 도파민은 끝을 모르는 호르몬입니다. 도파민의 특징은 보상을 기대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그 기대감이 충족되었을 때 잠깐의 쾌감을 느끼지만 바로 다음 자극을 찾아 떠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르노를 볼 때를 생각해 봅시다. 처음엔 단순히 욕구 해소만 하려던 의도였죠. 하지만 영상을 보다 보면 자꾸만 다음 영상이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좀 별로인데, 이 장면 전에 본 건데, 더 예쁜 여자가 나오는 영상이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계속 이어지면서 결국 만족스러운 영상을 찾겠다는 생각으로 영상 수십 개를 돌려보게 됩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시간을 쏟았다고 해서 정말 만족스러운 결과가 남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은 그냥 이걸로 대충 하자며 끝을 맺고 끝난 직후에는 허탈감, 후회, 공허함이 남습니다. 이 뇌는 자꾸만 더 좋은 것을 기대합니다. 사실 이 심리는 포르노뿐 아니라 게임, 틱톡, 인스타그램 등 대부분의 자극적인 콘텐츠 소비 방식에 똑같이 적용됩니다. 게임을 할 때 이번 판만 더 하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라는 말 해보셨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임 속의 무작위성, SNS 피드의 랜덤한 자극, 포르노 영상의 끝없는 선택지들 모두 우리의 뇌가 예측할 수 없을 때 더 많은 도파민을 분비하는 구조를 이용한 겁니다. 뭔가 나올 것 같아서 계속 다음 행동을 유도하는 거죠. 그리고 이 루프는 뇌가 완전히 지칠 때까지 끝나지 않습니다. 3. 결국 남는 건 피로와 현타뿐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인 루프 속에서 시간은 사라지고 에너지도 고갈되고 결국 남는 건 피로감, 무기력함, 자존감 저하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또 다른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내가 왜 이랬지 하면서도 다음 날이 되면 또 같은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왜일까요?
바로 뇌가 쉽고 즉각적인 자극에 너무 길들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문제는 이 루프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매일 반복되며 우리의 인생의 소중한 시간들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한 달, 6개월, 1년이 지나도 삶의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연애는 시작조차 어렵고 사랑과의 관계는 점점 불편해지며 무기력과 혼란은 더 짙어집니다. 4. 루프를 깨기 위해 필요한 행동의 전환. 이 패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기 의지나 인내만으로는 사실 부족합니다. 뇌는 이미 도파민 회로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패턴, 즉 새로운 행동을 넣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밤에 혼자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폰을 들고 영상 앱을 켤 것 같은 시간에는 강제로 폰을 멀리 둔다든지 집 주변을 산책하거나 스트레칭, 샤워, 독서 같은 루틴을 준비해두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습관은 의지로 이기지 않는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습관은 더 나은 루틴으로 교체해야지 단순히 하지 말자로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만 더는 결국 당신을 더 멀어지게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은 어쩌면 연애를 잘하고 싶다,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딱 하나만 더라는 유혹은 그 목표에서 여러분을 더 멀어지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도파민 루프는 자연스럽고 교묘하게 여러분을 잠식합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언제나 현실 도피, 후회, 자존감 하락이 남습니다. 그 악순환을 끊는 순간부터 비로소 진짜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3장 포르노와 SNS가 남자의 뇌를 어떻게 파괴하는가? 혹시 요즘 들어서 이런 느낌을 자주 받지 않으신가요? 집중이 안 되고 산만하다. 무엇을 해도 재미가 없다. 연애는커녕 사람 만나는 것조차 피곤하다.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그냥 누워만 있고 싶다. 이런 현상들은 단순한 게으름이나 의지 부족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뇌는 지나친 자극에 노출되며 기능 저하가 일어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를 만든 주범이 바로 포르노와 SNS입니다. 1. 뇌는 자극을 관리하는 기관입니다. 우리의 뇌는 사실 아주 예민한 장기입니다. 특히 쾌락과 동기부여에 관여하는 중추, 즉 도파민 회로는 너무 자주, 그리고 너무 강하게 자극을 주면 자극에 대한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뇌를 보호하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처음엔 작은 자극으로도 행복하고 기분이 좋았는데 이제는 웬만한 자극에는 아무 감흥이 없고 더 자극적인 것만을 원하게 되는 상태가 되어버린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포르노와 SNS가 뇌를 파괴하는 가장 근본적인 방식입니다. 이 SNS 포르노는 끊임없는 쾌락 시뮬레이터입니다. 포르노는 단순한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의 포르노 플랫폼은 수십만 개의 콘텐츠를 무작위로 반복적으로 클릭 한 번에 소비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건 게임보다 더 자극적이고 소셜미디어보다 더 위험한 무한도파민 루프입니다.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짧고 자극적인 영상이 무작위로 아주 짧은 시간에 뇌를 반복 자극합니다. 우리는 무심코 영상을 넘기면서 수십 번의 도파민 자극을 뇌에 때려넣는 셈이죠. 이런 자극은 실제로 뇌에 있는 전두엽, 즉 판단력과 절제력을 담당하는 부위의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그 결과 충동을 제어하지 못하고 해야 할 일에 집중하지 못하며 계속해서 더 강한 자극만을 찾아 떠돌게 되는 것입니다. 3. 남자다움이 사라지는 구조. 남자에게 있어서 도파민 시스템은 성취하고자 하는 동기, 무언가를 향한 열망과 직결됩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이 포르노와 SNS 같은 인공 자극에 지나치게 노출되면 더 이상 현실에서의 도전과 관계, 그리고 여성을 향한 자연스러운 이끌림조차도 약해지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여자에 대한 관심이 줄었다 수준이 아닙니다. 연애를 해도 감정이 깊어지지 않고 성관계에서도 흥분을 제대로 못 느끼며 사랑보다 더 빠르고 강한 자극을 찾게 됩니다. 결국 남자로서 가장 중요한 본능과 열정이 죽어버리는 셈입니다. 4. 현실이 지루한 것이 아니라 당신 뇌가 망가진 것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은 뭐가 재미가 없어. 사람 만나도 시큰둥하고 연애도 예전만큼 설레지 않아. 이런 감정의 변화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뇌는 포르노, SNS, 과도한 자극으로 인해 평범한 즐거움에는 반응하지 못하도록 무뎌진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제는 이 무뎌진 상태에서는 그 어떤 자극도 만족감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결과 계속해서 더 자극적인 영상, 더 노출이 심한 이미지, 더 강한 판타지를 찾아 헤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현실은 더더욱 지루하고 의미 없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연애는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5. 회복을 위한 첫걸음은 차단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차단입니다. 포르노 웹사이트를 삭제하세요. 인스타, 틱톡의 탐색이나 피드 추천은 잠시 끊으세요. 스마트폰에 컨텐츠 차단 앱을 설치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정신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환경을 바꿔야 의지가 작동합니다. 도파민 회로는 유혹 앞에서는 무력해지기 때문에 유혹 자체를 차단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자극을 끊지 않으면 당신은 계속 멀어집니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연애를 잘하고 싶고 더 멋진 남자가 되고 싶고 자신감 있는 삶을 살고 싶다면 포르노와 SNS를 가볍게 생각해선 안 됩니다. 이건 여러분의 뇌를 직접적으로 파괴하는 습관입니다. 나만 그런 건가 하며 조용히 넘기기보다 오늘 이 계기로 당장 행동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4장 무기력, 집중력 저하, 연애 실패로 이어지는 뇌의 경로. 아무것도 하기 싫고 평소에 하던 일도 집중이 안 되고 사람을 만나면 불편하고 대화가 어렵고 연애는 피곤하다는 생각이 먼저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상태는 절대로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는 그리고 우리의 감정 시스템은 분명한 원인을 바탕으로 움직이며 그 원인 중 핵심적인 하나가 바로 도파민 시스템의 왜곡입니다. 1. 도파민 회로가 망가지면 나타나는 3단계 경로. 도파민 중독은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무서운 건 이 중독이 시간이 지날수록 체계적으로 우리를 무너뜨린다는 점입니다. 그 흐름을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단계 무기력과 감정 둔화. 지나치게 자극적인 콘텐츠를 반복해서 소비하면 뇌는 더 이상 평범한 활동에서 쾌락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즉 산책을 해도 재미가 없고 음악을 들어도 감흥이 없고 친구를 만나도 공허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3전반에서 기대감이 사라지게 됩니다. 무언가를 해도 의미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상태, 무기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내가 왜 이렇게 의욕이 없을까? 라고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그 원인은 의지가 아니라 뇌의 도파민 시스템이 탈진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2단계 집중력 저하와 산만함. 도파민 회로가 망가지면 뇌는 계속해서 더 빠른 자극을 찾아 돌아다니려는 습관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책 한 장을 읽으려고 해도 몇 분 못 가서 휴대폰을 보게 되고 사람과 대화 중에도 자꾸 딴 생각을 하거나 중요한 일 앞에서 미루고 피하게 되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산만함이 아니라 자극에 익숙해진 뇌가 느린 보상에는 반응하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문제는 이로 인해 학습 능력, 직장 내 성과, 인간관계 모든 면에서 일관성 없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게 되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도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3단계 연애 실패와 관계 회피. 여기까지 왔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진짜 인간관계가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도파민 중독자는 연애 초반에 썸이나 호기심은 즐길 수 있어도 진짜 관계로 발전하려는 순간부터 부담감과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연애는 즉각적인 보상이 없고 반복적인 대화와 이해, 조율이 필요하며 현실적인 감정 교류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파민에 중독된 뇌는 이런 느린 과정에 반응하지 못하고 결국 피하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가 편해, 연애는 귀찮아, 사람 만나는 거 별로야 같은 말들이 자연스러워지며 결국 본인은 고립되고 외로워지지만 그 외로움마저 자극적인 콘텐츠로 대체하게 되는 자기 파괴 루프에 빠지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결과적으로 한 남자가 가지고 있던 추진력, 리더십, 카리스마 같은 것들을 약화시키고 점점 더 무기력하고 방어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만듭니다. 특히 남자에게 있어서 연애는 단순히 이성과의 관계를 넘어 자기 정체성과 자존감을 확인하고 삶의 방향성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그런데 도파민 중독으로 인해 연애조차 어려워진다면 자기 확신, 남성성, 목표의식 같은 것들이 모두 흐려지게 됩니다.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뇌가 진짜 현실적인 자극에 다시 반응하도록 훈련시켜야 합니다. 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햇볕 아래 산책하기, 사람과 눈 맞추고 대화하기, 책을 천천히 한 페이지씩 읽기, 운동으로 신체 감각을 되찾기, 여자와 가볍게 대화를 시도해보기. 이처럼 빠르지 않고 천천히 즐겨야 하는 것들로 뇌를 다시 훈련시켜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처음엔 지루하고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넘기면 예전처럼 감정이 살아나고 의욕이 생기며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지금 당신이 무기력한 건 당신 탓이 아닙니다. 무기력하고 집중이 안 되고 연애가 어려운 지금의 상태는 여러분의 잘못도 아니고 성격의 문제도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뇌는 잘못된 자극에 길들여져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건 훈련을 통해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 글을 읽는 지금 이 순간부터 조금씩 뇌에 새로운 루틴을 심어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삶 전체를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5장 도파민 중독을 끊기 위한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 3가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보며 맞는 말이긴 한데 그럼 도대체 뭘 해야 하지? 이렇게 궁금하셨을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위 포르노, SNS 게임, 쇼츠 중독. 이미 머리로는 이게 문제구나 하고 인지하고 있지만 막상 실천을 하려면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도파민 중독 루프를 끊고 다시 현실에서의 자극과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변화가 찾아옵니다. 1. 밖으로 나가기. 현실 자극으로 뇌를 재훈련하라. 가장 먼저 하셔야 할 행동은 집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너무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강력한 습관 전환입니다.
왜냐하면 도파민 중독은 대부분 고립된 공간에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방에서 스마트폰 보기, 침대에서 이어폰 끼고 영상 보기, 컴퓨터 앞에서 끝없는 클릭. 이런 환경은 뇌를 끊임없는 인공자극에 노출시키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바깥 세상은 어떨까요? 햇볕, 걷기, 마주치는 사람, 움직이는 차량, 다양한 냄새와 소리, 이런 현실적인 자극들이 도파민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햇빛은 세로토닌이라는 안정 호르몬을 자극해 과도하게 도파민만 분비되던 뇌 회로를 정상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도파민 디톡스를 연구한 많은 전문가들도 디지털 자극을 줄이는 동시에 야외 활동을 늘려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무조건 무엇을 하지 말라가 아니라 무엇을 대신 해야 하는가를 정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작게는 근처 카페에 책을 들고 가기, 도서관 가기, 산책로 걷기, 운동 모임이나 스터디 참석하기, 이런 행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자극은 줄이고 감각은 회복시키는 첫 훈련입니다. 이 자위는 상상으로 하기, 포르노를 끊고 뇌를 보호하라. 두 번째는 자위를 무조건 끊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위를 하더라도 포르노, 영상, 자극적 이미지 없이 순수하게 상상으로만 하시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곤 하죠. 근데 의사들이 자위는 건강에 좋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자위는 무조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뇌를 망가뜨리는 것은 자위가 아니라 포르노와 영상입니다. 문제는 영상 콘텐츠가 더 자극적인 장면, 더 내 취향인 여자, 더 자극적인 사운드들을 끊임없이 요구하게 만들고 그 결과 도파민 과다 분비와 피로, 그리고 더 이상 실제 여자에게 흥미가 가지 않는 뇌를 만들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위 자체는 필요하다면 하시되 포르노 없이 상상만으로 빠르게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3. 목표와 일치하는 행동만 하기, 방향성을 바로잡으세요. 세 번째는 당신의 목표와 현재 행동이 일치하는가를 묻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쁜 여자와 연애하고 싶다, 자신감 있는 남자가 되고 싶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 이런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에 맞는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자문해 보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야동 안 보면 언젠간 여자친구 생기겠지, SNS 끊으면 좀 달라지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간접 효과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직접적으로 여자를 만나기 위한 행동을 하느냐는 것입니다. 외모 관리, 피부, 체형, 스타일, 모임이나 취미 활동 참가, 소개팅 어플이나 길거리에서의 어프로치, 말 거는 연습과 같은 이런 행동 중심의 전략이 병행되어야만 금욕의 노력도 도파민 디톡스도 효과를 발휘합니다. 즉 포르노를 끊는 것은 여자친구가 생긴다는 말이 아닙니다. 포르노를 끊고 여자를 직접 만나러 가야 변화가 일어납니다. 의지만으론 부족합니다. 환경과 방향을 바꾸십시오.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키셔도 뇌의 도파민 회로는 과부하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도파민 시스템에 상처를 덜 주는 방식으로 해소하는 습관 전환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중독을 끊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전략을 말씀드렸습니다. 밖으로 나가기, 자극을 줄이고 감각을 회복하세요. 상상으로 하기, 뇌를 자극 없이 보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목표 중심 행동, 당신이 진짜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세요. 단순히 야동 안 보기, 폰 안 보기만으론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들어갈 건강한 루틴과 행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내일은 아니더라도 오늘 하루 중 한 가지 행동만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가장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6장 연애로 이어지는 진짜 도파민 루틴 만들기. 이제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천천히 따라오셨다면 중독이 왜 무서운가, 왜 내 뇌가 지금 연애와 삶에서 작동하지 않는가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실제 루틴입니다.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면 뇌를 회복시키면서 동시에 연애 가능한 남자로 바뀔 수 있는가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 도파민 자극을 도파민 활용으로 방향을 바꾸세요. 지금까지 우리는 도파민을 무조건 나쁜 것처럼 느껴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도파민은 원래 우리를 성장시키고 성취를 향해 나아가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문제는 그 도파민이 인위적인 포르노, 짧고 강한 SNS 자극, 무작위 게임 보상 같은 가짜 자극에 소모되고 있다는 점이죠. 이제부터 여러분은 도파민을 연애로 이어지는 진짜 자극에 쓰는 루틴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즉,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포르노 영상 보며 쾌락 느끼기 대신 여자와의 대화에서 설렘 느끼기, 게임 속 성취감으로 뇌를 만족시키기 대신 진짜 사랑과의 관계 속에서 도전과 감정을 배우기, 이 하루 루틴 속 여자와 만날 수 있는 구조를 넣으세요. 많은 남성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금딸 금욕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연애가 되는 줄 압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뇌는 방향성 있는 반복 행동 속에서만 성장합니다. 그리고 연애는 실제 여자와 접촉하는 과정 없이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루틴에 넣기입니다. 아래처럼 일상의 연애로 연결될 수 있는 루틴을 반드시 넣어야 합니다. 퇴근 후 일주일에 2, 3번은 모임, 운동 스터디, 오픈 모임 등에 참여하기, 주 1회는 소개팅 어플을 활용해 대화 시도하기, 길거리 카페 등에서 가볍게 말 걸기 실습해보기, 여자와 대화를 기록하며 피드백하고 다음 만남에 반영하기. 이게 반복되면 뇌는 여자와의 관계가 보상 루트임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포르노보다 사랑과의 감정 교류가 더 자극적이고 즐거워집니다. 3. 작은 승리를 매일 쌓는 루틴 만들기. 우리가 연애를 포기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는 성공 경험의 부재입니다. 계속 차이고 대화가 어색하고 연락이 끊기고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뇌는 연애는 고통이라고 기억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작고 확실한 성공입니다. 예를 들어 여자에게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했더니 미소로 받아줬다. 인스타그램 DM에 답장이 왔다. 길에서 자연스럽게 말을 걸었다. 어플에서 매칭이 됐다. 번호를 물어봤더니 거절 안 했다. 이런 작은 사건들도 뇌에는 성공 보상으로 기록됩니다. 도파민이 진짜 사람에게 반응했을 때 나오는 것을 경험하면 더 이상 가짜 영상이나 포르노에 관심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꼭 작은 성공을 루틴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4. 뇌가 연애는 가능하다고 믿게 만드는 법. 마지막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의 나는 충분히 여자와 연애할 수 있다는 자기인식, 즉 가능성의 회복입니다. 이 믿음은 단순한 자기암시가 아니라 행동으로 뇌에 새긴 경험을 바탕으로 형성됩니다. 운동을 해서 몸이 좋아졌을 때, 여자와 대화를 나누며 눈 마주쳤을 때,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말이 통했을 때, 예전보다 내가 멋져졌다는 말을 들었을 때, 이런 모든 경험이 쌓이면 뇌는 점점 나는 가능하다는 회로를 형성합니다. 그 회로는 자신감을 만들고 그 자신감은 연애를 현실로 만듭니다. 결론, 진짜 연애는 금딸 그 자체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포르노를 끊고 자극을 줄이는 건 출발선일 뿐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 당신의 뇌가 다시 사랑과의 관계에서 도파민을 느끼도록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그 출발은 아주 작고 현실적인 행동에서 시작합니다. 밖으로 나가세요. 여자를 만나세요. 말 걸어보세요. 칭찬 한마디 받으세요. 그걸 계속 반복하세요. 그 루틴이 진짜 연애로 이어지고 그 연애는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아시겠죠? 문제는 단순히 자위를 하느냐 마느냐, 포르노를 보느냐 마느냐의 차원이 아니라는 것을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뇌를 다시 진짜 인생에 적응시키는 연습입니다. 도파민을 자극에 낭비하지 않고 성장과 관계, 그리고 사랑을 향해 사용해야 할 때입니다. 포르노가 아닌 사람의 눈빛에서, 쇼츠가 아닌 현실의 대화에서, 혼자가 아닌 연결된 관계에서 우리는 다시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뇌는 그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실천만이 남았습니다. 하루 1%라도 좋습니다. 폰을 내려놓고 밖으로 나가세요. 여자에게 말을 걸고 자신에게 기회를 주세요. 그렇게 조금씩 무기력한 나를 벗어나 매력적인 남자로, 스스로가 자랑스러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리셋 버튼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아래 댓글에 여러분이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기록해보세요. 내용을 복기하면서 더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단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